안녕하세요, 아프로입니다. 이번 퀘스트는 여기에 띄워놨듯이 괴물의 소굴 퀘스트입니다. 이 퀘스트는 이번에 비욘드 도어 대규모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 생겨난 퀘스트인데요. 퀘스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굉장히 크고 강한 괴물을 한 마리 잡는 퀘스트입니다. 지도에서 보면은 이렇게 퀘스트인데도 불구하고 파란색으로 안 보이고 초록색 물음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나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퀘스트, 그러니까 괴물의 소굴 퀘스트라는 걸 알 수 있는 힌트가 이 근처 가까이로 가면은 되게 조용하던 배경음악에 뭔가 되게 약간 이상한 우웅 이런 소리 같은 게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혹시 이게 사운드까지 잘 녹음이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까이 가면서 사운드가 들리는지 한번 확인을 시켜드려야겠네요. 지금 들리기 시작하는데 혹시 들리시나요? 우우 막 이러면서 뭔가 약간 막 동굴 속에서 막 이상한 소리가 흘러나온 듯한 그런 사운드가 섞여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이 퀘스트 근처에 오면. 그래서 지도에서는 그냥 초록색인데도 불구하고 이 사운드를 들으면은 아, 이게 괴물의 소굴 퀘스트구나라고 짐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퀘스트 입구를 지나쳤네요. 잠시만. 이쪽으로 다시 좀 돌아가면은 여기가 이제 입구입니다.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잠시만요. 다이아몬드를 바꿔 끼면은 잘 보이죠? 해골 바가지들 보이시나요? 이 널브러진 뼈들, 먹고 토하고 뱉어놓은 이 처참한 잔해들, 사슴이고 멧돼지고 사람이고 막 가리지 않고 다 먹습니다. 그냥 아주 무시무시한 놈이 살고 있는 곳인데요. 여기에 들어가면은 이제 괴물이 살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퀘스트가 바뀌었죠. 괴물을 처치하세요. 괴물을 처치하면 되는데 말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여기 조금 이렇게 동굴 들어와서 조금 이렇게 걸어오다 보면은 여기 이제 빛이 보이면서 막 잔해들이 막 더 많아지거든요. 이쪽에. 이 안쪽에 이제 괴물이 있는데, 괴물은 이제 흔히 말하는 예티, 그런 설인이나 예티라고 보통 불리는 그런 종류의 괴물로 이제 묘사가 돼 있고요. 굉장히 키가 크고 생각보다 빨라요. 막 대쉬하면서 때리고 막 이래가지고 좀 방심하다가는 죽기가 딱 좋거든요. 저도 이거 찍으면서 지금 이게 첫 번째가 아닙니다. 한두 번 죽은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에너지도 많기 때문에 그냥 때려서 잡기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덫을 좀 놓겠습니다. 철덫 4개 있는 거를 쭈루룩 놔가지고 철덫으로 일단 피를 좀 빼고요. 이 동굴이 여러 아시겠지만 덫 본인이 밟으면은 본인 에너지 답니다. 이거 안 밟게끔 <laughs> 옆에 길을 잘 만들어 두셔야 되고요. 요렇게 설치를 하고 한번 들어가 보죠. 슬쩍 보면은 오, 무서워요. 갑자기 튀어나오기 때문에 막 위에서 막 이게 점프하면 돌도 떨어지고 장난 아닙니다. 오, 여기 발끝 보이네. 오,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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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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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덫을 밟아볼래? 여기 아주 좋은 덫이 있다. 우와! 친구 이리와. 덫을 밟아봐. 그렇지. 오우! 오우, 저런 거 맞으면 이제 기절 걸립니다. 기절. 기절 걸리면은 그냥 훅 가는 거예요. 그나마 덫 때문에 체력이 굉장히 많이 빠진 상태죠. 얘가 약간 출혈이 걸렸는지 좀 느려졌네요. 오, 운이 좋습니다. 오우! 오우! 오우, 막 점프. 이번엔 수월하게 잡겠네요. 덫을 4개를 다 밟아! 아파요. 어우, 무시하고, 방심하다가는 죽기 딱 좋습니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하늘에 돌 떨어져. 야, 야, 이 자식아! 예! 아, 잡았어요, 잡았어. 오, 가죽. 아, 야, 굉장한 걸 해낸 느낌입니다. 이 퀘스트 설명에는 혼자 뭐 잡기 약간 힘들어서 뭐 여러 명 같이 잡아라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써있거든요. 레이드 가듯이. 아, 뭐 이 정도는 뭐 혼자 잡을 수 있겠죠. <laughs> 아, 농담이고요. 이제 괴물을 잡고 나면은 퀘스트가 바뀝니다. 괴물이 보물을 보관하는 곳을 찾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보물이라는 게 뭐 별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먹고 뭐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얘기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포크레인이 하나 있는데, 이 포크레인 옆쪽에 들어가면은 여기 아이템들이 막 있죠. 잠깐, 저건 녹색의 광신도 같은 건가? 알고 보니까 초록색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우리의 순수한 예티 친구였는데 제가 너무 잔혹하게 죽인 것 같네요. 여기서 이제 전에 못 보던 아이템들 몇 가지 좀 먹을 수 있는데요. 자리가 없으니까 이거 비우고, 보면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베이퍼 3 패딩 자켓, 이 초록색 버전입니다. 딴 데선 구할 수 없는 레어템이죠. 초록색. 아, 초록색을 아주 좋아하는 친구예요. 이 신발도 있는 걸 보이는데 신발은 안 먹어지고요. 안 먹어지고, 요 먹어지는 아이템은 요 세 개입니다. 이 IMCO 전투복, 아주 믿음직한 방어구입니다. 잘 관리하고 별 이유 없이 착용해서 다르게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굉장히 설명은 그럴싸하네요. 그리고 베이퍼3 에메랄드 보호복, 이것도 이제 기존에는 노란색이랑 빨간색이 있었거든요. 로라, 안녕 로라라는 퀘스트를 깨면 나오는 이제 로라 버전 빨간색 베이퍼3 보호복이 있었고, 이제 제일 흔하게 보였던 게 노란색 이소룡 쫄쫄이 같이 되는 그거였는데, 이 퀘스트를 깨면 초록색을 줍니다. 초록색! 아, 뭐 파워레인저 같아요.
빠루를 들고 있는 모습이 아주 <laughs> 위협적이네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괴물의 소굴 퀘스트고요. 초록색 방어구랑 옷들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좀 매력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쉽게 이제 괴물을 잡을 수 없다 라는 점에서 좀 이제 덫이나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서 오는 게 좋은 그런 퀘스트였습니다. 그럼 다음 퀘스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해볼 퀘스트는 문이라는 퀘스트입니다. 문. 영어로 하면 도어. 문이라는 퀘스트인데, 이 퀘스트는 처음에 조건이 어떤 거냐면요. 해독키를 6개 찾으세요. 이걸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해독키를 총 6개를 찾아야 돼요. 근데 그 해독키가 뭐냐면은 그 맵에 있는 건물들이나 주요 공간들에 이렇게 랜덤하게 설치되어 있는 바로 이거거든요. 바로 요거를 6개 찾으시면 되는데, 약간 슈퍼컴퓨터처럼 생긴 그런 건데요. 저거를 이제 6개 찾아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퀘스트가 바뀌면서 찾은 해독키를 사용할 수 있는 장소를 찾으세요. 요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퀘스트가. 그래서 그 장소가 어디냐면은 맵에 보면은 바로 요렇게 파란색 subquest 표시가 있는데 굉장히 큰 건물이 이렇게 네모나게 하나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가 바로 그 해독키를 사용할 수 있는 장소가 되겠고요. 굉장히 큰 공간입니다. 여기 해독키를 입력해서 문을 여세요. 자, 그러면은 건물을 한번 직접 눈으로 보도록 할까요? 얼마나 큰지. 이렇게 제가 한번 왔다 갔는데 23번이라고 써 있습니다. 벙커 같은데 이것도 벙커 23번. 23번에 아이고 눈보라가 치니까 일단 불을 하나 켜고요. 이 입구에서 여기 보시면 단말기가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은 이제 문이 열리게 되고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안에 들어가면은 방사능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사능. 예전에 한번 그 아이작의 차고에서 <laughs> 맛본 적이 있죠. 그 초록색 방사능. 다음에는 에너지가 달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그 안쪽에 있는 어떤 장소에 가서 뭐 하나 눌러주면은 그 방사능이 사라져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조금만 빨리 이제 쉬프트로 달리기 해가지고 가서 눌러주면 된다. 그렇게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보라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입구 쪽에 단말기 있죠. 연구실로 가는 단말기. 해독키 6개를 삽입하세요. 6개 이미 다 찾았으니까 그냥 확인 누르면 됩니다. 누르면 바로 열리죠. 뭔가 그럴싸해요. 벙커 23번. 여기 초록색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살짝 들어가 보면은 이 초록색이 다 방사능이에요. 지금 여기 입구까지만 갔는데도 방사능이 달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퀘스트 여기 목표에 보시면은 방사능의 원천을 제거하세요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냥 맞으면서 가서 제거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치료할 수 있는 텃밭 샐러드라든지, 방사능은 붕대죠. 붕대가 <laughs> 방사능을 치료해주는 막 붕대를 준비하고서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죠. 방사능, 방사능. 이렇게 이 위쪽으로 계단이 있거든요. 이걸 따라가시면 됩니다. 에너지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빠르게 다는 게 아니다 보니까 충분히 오실 수 있어요. 여기 와가지고 방사능 준위 안정화, 요 레버 있죠. 이걸 누르면은 방사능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방사능이 사라지고 나면은 또 퀘스트 목표가 바뀝니다. 장치를 작동시키세요. 장치를 작동시키라고 하는데 이 가운데 있는 요 장치를 말하는 거거든요. 장치를 한번 작동시키러 가보죠. 이 장치가 제가 보기에는 뭔가 약간 타임머신 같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오셔가지고 장치 작동을 누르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장치 작동! 오, 뭐가 이건 뭐 삐용 하더니 세상 여긴 어디지? 대체 무슨 하면서 지금 방금 전까지만 해도 시베리아에서 추운 곳에서 막 내복 입고 북방버섯 주스면서 뛰어다니던 애가 어디 막 굉장히 따스해 보이는 곳으로 왔습니다. 노래도 되게 평화로워요. 마음이 편안해지죠. 막. 적도 없고 나비 날아다니고 막, 아 좋다. 야 좋네. 이런 데서는 이런 헬멧도 좀 벗어줘야겠죠. 공기도 좀 쐬고, 콧바람도 좀 가끔 쐬줘야 건강에 좋죠. 이게 굉장히 타임머신 같아요. 이게 가다 보면은 이게 과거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길을 가보면 왼쪽 갈림길인데 왼쪽에는 누가 이렇게 예쁜 식탁보도 놓고 막 파티를 하던 흔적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탁자 위에 카메라가 있군. 써봐서 나쁠 건 없겠지. 카메라 쓸 수 있고요. 일단 이 연구일지를 한번 읽어보면은 베이퍼3 인사이더, 많이 보던 이름이죠. 베이퍼3. 가브리엘 만, The future is now. 미래는 바로 지금이다. 가브리엘 만이라는 박사가 이 스토리에서 뭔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박사인 것 같아요. 이 베이퍼3 연구소와 관련된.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 게임의 스토리가 밝혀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23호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스테이크 먹을 수 있습니다. 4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그릴에 더 있어요. 8개. 육즙 줄줄. 아, 먹고 싶었어 스테이크. 보시면은 풀이 더 푸르고 고기도 더 맛있던 1992년의 스테이크입니다. 대략 25년 된 스테이크네요. 25년 전 스테이크 맛 한번 볼까요? 아, 맛있어. <laughs> 육즙이 막 이렇게 여기서 보면은 이제 지금 이 시대가 1992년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과학자의 사진 보면은 가브리엘 만 스팀 그래가지고 가브리엘 만 박사가 여기 가운데 있고 그 팀원들이 사진에 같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날짜가 1992년 이러고 돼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아, 타임머신이구나, 이게 과거로 왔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촬영, 사진. 이게 사진 촬영하기가 힘든 게 이런 식으로 자기가 맞춰야 돼요. 막 거리를 <laughs> 발로 뛰어서 <laughs> 얍, 얍, 잠깐만 가운데로 가려면 그렇지, 나무 가운데서 잘 나온 것 같나요? 찍어볼까요? 사진 촬영. 같은 날 사진이 세이브 게임 폴더에 저장되었습니다. 사진도 저장됩니다. 로우 폴라로이드. 그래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스테이크도 먹고 이제 그 스토리에 한 발 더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계속 이제 가보면은 뭐 주차장에 차들도 막 있고 건물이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막혀서 갈 수가 없네요. 이쪽으로 막혀서 갈 수가 없을 것 같고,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계신가요? 오, 가브리엘 만 박사죠. 얼굴 봐도 알 수 있겠네요. 이건 마치 옛날 영화 속에 들어온 기분이야. 과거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주인공이. 가브리엘 만 박사랑 그 팀이 뭔가 연구를 하는 장면인 거고, 여기 보시면 방사능 표시도 있고 뭐 이런저런 표시들이 있는데 들어가고 싶어도 문이 안 열려서 들어갈 수가 없네요. 여기서 공격도 안 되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사실 그냥 스테이크 먹고 사진 찍고 뭐 잡지 잠깐 보고 뭐 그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가서 이 문 열기를 누르면은 뭐지? 내 착각인가? 하면서 갑자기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하죠. 돌아가는 문을 찾으세요. 경보음이 울리고 이 판넬은 뭐지? 읽을 수가 없습니다. 연구실이 막 울리는데 다들 뭐지? 하면서 움직이진 않아요. <laughs> 아무도 뭐지? 이러면서 다 여길 쳐다보고는 있는데 아무도 나서서 움직이질 않네요. 커피 머신도 있고 장화도 있고 뭐 문 열 수도 없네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고, 여기서 이제 과거로 돌아가는 방법은 여기 보이는 이겁니다. 다중공간 쌍방향 순간이동기 작동. 여기 왜 이런 게 있지? 너무 접근하기 쉽게 돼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이 사이렌이 울리는데 이걸 누르면은 가득 참? 아이템이 너무 많네요. 머핀 먹자! 머핀 따위 먹고 아이템 먹으면은 뭔가 윙 하면서 오오오 누가 막 잡으러 오는데, 아, 이렇게 딱 현재로 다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문이라는 퀘스트는 사실 뭐 아이템을 먹거나 뭐 보상이 크다라기보다 가가지고 이제 그 스토리가 어떤 식으로 앞으로 진행될지 약간 그런 거를 이제 엿볼 수 있는 그런 퀘스트라고 보면 되겠고요. 뭐 중간중간에 뭐 메시지들이나 이런 데서 힌트가 나오긴 했었어요. 뭐 타임머신에 대한 내용이나 뭐 이런 게 있긴 했는데 그게 실제로 있었다라고 뭐 생각하면 되겠죠. 쌍방향 순간이동기, 배터리 고갈. 이 장치를 사용하면 신체와 장비가 이전 상태로 돌아갑니다. 사용 횟수에 제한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퀘스트는 끝났고 퀘스트 아이템 스테이크랑 요 쌍방향 순간이동기인데 먼저 써볼까요 한번? 써볼까? 안 써봤는데 한 번도. 불안하네요. 얍. 윙. 어? 뭐지? 제가 지금 이게 꽉 차긴 했어요. 헉이랑 뭐 이런 게 꽉 찼는데 신체와 장비가 이전 상태로 간다니까 장비를 땅에 막 버려볼까요? 장비가 막 되나? 다시 돌아오나? 버린 거는 다시 되지 않네요. 뭘까요? 어디에 쓰는 아이템일까요? 한번 죽은 다음에 체크를 해볼까요? 아, 죽으면 이거 떨구잖아. 아무튼 <laughs> 어이구, 이 녀석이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늑대 녀석 주제에 어딜 방해하고 있어? 에이, 에이, 에휴. 자, 그럼 이렇게 문 퀘스트까지 진행해봤고요. 이 아이템은 뭔지 저도 아직 좀 잘 모르겠네요. 좀 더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퀘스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퀘스트는 암흑물질 퀘스트입니다. 암흑물질 퀘스트 설명을 읽어보면 당신은 웬 통로를 발견했습니다. 통로는 지하 복도로 이어지며 이 복도는 복잡하게 얽힌 벙커망의 일부인 듯합니다. 이 지역을 탐사하세요. 벙커 안에 들어가서 그 안을 돌아다니는 퀘스트라서 뭐 별다를 게 없는데 좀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은 시간 제한이 있고 좀 이제 어두컴컴해서 잘 안 보인다는 거. 지도에서는 이렇게 느낌표, 파랗게 느낌표 있고 살짝 주변으로 벙커가 보이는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늑대가 따라오니까 <laughs> 빨리 한번 벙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지마! 오지마 이 자식아! 벙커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져 있는데 왼쪽은 막혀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이렇게 빛이 있는 곳이 보이고 문이 있는데요. 이쪽은 마찬가지로 막힌 문이고 이쪽 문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문단말 눌러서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런 곳에 방문자 수를 세는 장치가 라고 하지만 올라가질 않아요. 이거 가끔 방금 움직였죠? 가끔 얘네들이 삑사리 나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됐다. 809, 한 명. 방문자. 됐습니다. 여기는 베이퍼3 방호복 전시돼 있고요. 제가 쓴 헬멧과 똑같은 헬멧이죠. 자, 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탐사를 하면 되는데, 이게 그냥 막 여유롭게 룰루랄라 막 이러면서 그냥 돌아다닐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연구실로 가는 문 여기 이 단말을 눌러서 문을 여는 딱 그 순간부터 막 경보가 울리고 막 약간 어두컴컴해져가지고 막 빨간불이 막 번쩍번쩍 거리면서 방송으로 카운트다운을 하기 시작합니다. 시간을 얼마 안 주는데 카운트다운을 하는데 그 카운트다운 안에 요 문 밖으로 다시 빠져나오지를 못하면은 그대로 이 안에 문이 콱 닫히거든요. 안에 갇혀가지고 암흑물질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시간 안에 빨리 못 나오면 죽는 약간 무서운 퀘스트죠. 자, 그러면 마음을 단단히 먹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여기는 약간 어둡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로 바꿔볼게요. 뭔 소리야 이거? 이거 버그 같은데? 문이 자동으로 닫힌다고 한 1분 정도 주죠. 60초. 여기 막 오면은 뭐 아드레날린 주사 이런 거 필요 없고, 물질 퀘스트, 전투복. 그 예티 잡았을 때, 괴물의 소굴 퀘스트 깼을 때 받을 수 있는 그 방어복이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그거 얻을 수 있고, 이렇게 직진하면 갈 수 있는 곳이 하나, 오른쪽으로 해서 갈 수 있는 곳이 또 있거든요. 여기는 뭐냐? 여기 파란색 패딩 자켓 있네요. 비상식량 있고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안돼, 제기랄이지 어쩌지. 20몇 초밖에 안 남았네요. 방어장화, 베이퍼3 방어장화 풀세트 맞출 수 있겠네요. 방어장화 있고, 그 외에 뭐 별게 없죠. 먹을 수 있는, 여기 뭐지? 방사능 차단 헬멧. 아, 뭐야. 이거 구린 거 이거 버려. 9, 8, 7, 6, 5, 4, 3, 2, 1, 땡! 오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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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힐 뻔했어. 와, 가까스로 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갇혀요. 시간 다 되면 그냥 짤없이 닫히면서 가둬버리고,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이 안쪽에 막 암흑물질 나와서 이 안에 갇혀있으면은 에너지가 닳아서 금방 죽습니다. 방사능 맞듯이. 자, 그래서 안에서는 뭐 이런 장화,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제가 입고 있는 요 IMCO 전투복, 아니면 뭐 파란색 패딩, 뭐 이런 간단한 아이템들이랑 뭐 먹을 수 있는 먹거리들, 배급 식량, 뭐 이런 것들 좀 있었죠. 그래서 뭐 보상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 전투복이 만약에 갖고 싶은데 나는 그 괴물의 소굴을 <laughs> 깰 자신이 없다 그러시면은 이 암흑물질에 도전해서 빠르게 달려보시면은 아이템을 먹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암흑물질 퀘스트 여기까지 하고 다른 퀘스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